NYK 공법은 콘크리트 구조물 공사에 있어 시스템화된 공법으로 테이블 시스템, 와이케이 무해체 거푸집 자재와 빔턴 테이블 등의 최적화된 기계 장비를 이용하여 작업성과 안정성을 향상시키고 사전 계획된 기획물을 통하여 안전하고 효율적인 공사를 실현하는 공법입니다. NYK 공법의 공정은 시공 현장에 대한 설계, 기획 단계부터 시작됩니다. 설계, 기획 단계에서는 상세 실시 설계, 현장 공사 기획과 더불어 정량 자재 산출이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기획을 바탕으로 공사 현장에 대한 보다 완벽한 계획과 사전 준비 후 전문 시공팀이 현장에 투입됩니다. 테이블 시스템은 높이에 관계없이 역순으로 조립 및 해체하는 자재로 고소작업 없는 안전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반복적인 설치 해체가 불필요하며 테이블 시스템 모듈의 수평 이동과 수직 이동을 통하여 이동 및 설치 작업의 효율을 높여줍니다. 시중의 테이블 폼에 비해 조립과 해체가 간편하며 모듈 압축이 가능해 부피 변화로 작업 공간 활용이 편리합니다. 와이케이 내진형 무해체 거푸집은 백 퍼센트 무용접 제품으로 공장 선제작 방식으로 제작됩니다. 부피가 적어 자재 운반 비용을 절감하고 계획적인 자재 반입이 가능하여 작업 효율을 향상시킵니다. 현장 조립이 간단한 제품으로 많은 야적 공간을 필요로 하지 않아 시공 현장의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쉽고 빠르게 조립이 가능하며 용접 방식보다 강도가 월등히 높습니다. 또한 시공 품질의 균일성을 확보함으로써 용접 불량 제품을 수리하는 데 필요한 공간과 시간의 낭비를 방지합니다. 빔턴 테이블은 와이케이 무해체 거푸집의 시공을 위해 자체 개발한 전용 장비입니다. 거푸집을 지게차로 띄우고 회전시키며 협소한 공간에서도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 복공판 하부 등 타워 시공이 어려운 공간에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설치 지점에 도착하면 포크리프트를 하강시켜 거푸집을 설치하는 시공 방법과 파워 크레인의 사용 빈도를 줄여주는 효율성으로 보다 더 단축된 현장 진행이 가능합니다.
인양지게는 오 톤 이하의 대량 자재를 안전하게 인양하고 인양 횟수를 줄여 자재의 손상을 최소화합니다. NYK 공법은 콘크리트 타설 후에 거푸집 해체 공정이 불필요하여 폐자재 발생이 없고 사고 발생률과 현장 인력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다수의 시공 실적과 공인기관의 인증을 통해 공법의 우수함을 인정받아온 NYK 공법이 가설 전문 시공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